안녕하세요. 아동복지학과 창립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아동복지학과가 그 창립되던 천구백칠십 년대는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을 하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쓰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경제 성장을 위해서 그 미래 세대한, 세대에 대한 투자 요청이 굉장히 컸었고요. 그러다 어, 보니까 이제 경제 성장하는 걸 이제 도모하는 그런 와중에서 그 아무래도 성인 중심적인 그런 사회 분위기였고, 그러다 보니까 아동에 대한 그런 인식이 굉장히 낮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 발전이라고 하는 이름에 가려진, 어, 이름인 아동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숙명여자대학교에서 아동복지학과를 설립을 해서 교육과 연구를 통해서 우리 학과는 그동안 오십 년 동안 굉장히 큰 공헌을 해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 어, 재직했던 삼십삼 년을 회고해 보는데 많은 보람 있었던 순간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중에서 한 두 개 정도 지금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요. 그 당시 아동 학대와 방임에 대한 그런 그 문제가 굉장히 우리 사회에서 심각했었습니다. 그럼에도, 어, 이들 아동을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체계적인 그런 그, 어, 시스템이 굉장히 부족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동복지학과가 중심이 됐다고 할 수 있게 그 아동 학대에 대한 연구를 우리 학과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시작을 했고, 또한 그러한 그, 어, 학대받는 아동을 도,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실천적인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해와서 마침내는 그 아동복지법을 개정해서 그 아동들을 좀 체계적으로, 어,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마련해 줬다라고 하는 거가 굉장히 지금 그것은 우리 학과의 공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은 그 교육부의 교육학술정보원에서 백만 가입자 돌파를 기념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희 팀에서 쓴 논문 하나가 최다 이용 그런 논문, 우수 논문으로 선정이 돼가지고, 어, 그 이용금인가 상금 이걸 받아가지고, 어, 이거를 학교에다 기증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 팀이 이렇게 아동들을 위해서 연구한 결과가 인정받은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 어, 아주 기쁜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는 오십 년도 이렇게 아동복지 분야에서 사회를 위해서, 어, 이 분야를 선도하는 교육과 연구 활동을 해주길 부탁을 드립니다. 특히 요새 그 팬데믹 그 상황으로 인해서 이제 미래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친숙한 지난 이백 년은 잊으라 라고 그런 경고를 하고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저출산 그리고 그다음에 인구 감소로 인해서 어떤 시대적인 굉장히 큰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굉장히 큰 도전이 우리 그 바로 앞에 우리가 직면하고 있긴 하지만 이때까지 살려온 이 분야의 리더십을 우리가 마음 깊이 간직을 하고 앞으로 오십 년 동안도 교육과 연구, 사회 발전을 위해서, 국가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